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찾아뵙습니다. 바쁜 척 하느냐고 오래 관리를 못했는데 간만에 한번 해보겠습니다. 좀 길게 하는 거는 좀 힘들어가지고 짬내가지고 지금 간단한 거 하나, 간단하고 유용한 거 하나 해드리겠습니다. 빛에 관한 질문이 되게 많은데 사실 저도 색이랑 비슷하게 빛도 제가 정식 교육을 받은 게 아니라서 그냥 깨달은 거에 대해서만 말씀드릴게요. 그래서 빛 이야기입니다. 일단은 빛을 얘기하려면 그림을 하나, 그래, 그냥 할 거 없어서 연습하던 거, <laughs> 옛날에 하던 거를 꺼내 보겠습니다. 일단은 이게 그림을 파악을 해야 되는데, 보시면은 일단 딱 봐도 여기 요 넘어가는 걸 보면 빛이 이쪽에서 오고 있죠. 근데 단순히 이쪽에서 오는 게 아니라 요 부분이 어둡고 요런 데가 맺히는 걸 보면 뒤쪽입니다. 뒤쪽. 뒤쪽. 투시를 더럽게 못해가지고 <laughs> 뒤쪽에서 광원이 오는 거죠. 뒤쪽에서 이렇게 뒤쪽에서 광원이 오는 상태인데, 이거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. 한 가지 광원 딱 하나를 정확하게 찝으시고 거기에 맞게 뒤인지 앞인지는 자신이 설정하셔서, 사실 그리면은 이 정도는 금방 하는데, 이제 대부분 사람들이 이제 헷갈리는 게 모작이나 이런 걸 하다 보면 잡지 사진 이런 걸 많이 <laughs> 보니까 광원이 하나가 아니에요. 오히려 자연물을 그려도 전등도 있을 수 있고, 아니면은 강물에 햇빛이 튀긴다던가 이런 식으로 해서 광원이 또 여러 개로 늘어나는 경우도 있거든요. 그러면 이제 헷갈리기 시작하는데, 모작은 사실 상관이 없어요. 왜냐? 보이는 대로 그리면 땡이니까. 땡이니까 상관이 없는데, 이제 창작을 하시다 보면 헷갈려요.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엄두도 안 나고, 엄두도 안 나고 이러는데, 그럴 때 이제 어떻게 하냐면, 일단은 일반적으로 한번 그립니다. 이렇게. 그리고 러프하게, 완성한 게 아니고 그냥 러프하게 그린 거죠. 러프하게 그린 상태에서 이번에 하다가 보면 광원을 넣고 싶잖아요. 광원을 넣고 싶으면 예를 들어서 여기에 이렇게 종이 당 쐈다고 칩시다. 허접하지만 쐈다고 치고, 살짝 그려야겠네요. 오버레이. 광원을 그려봅시다. 이거를 오버레이랑 광원은 다 칼라 닷지를 이용하면 대충 그리는 거예요. 칼라 닷지를 이용하면 쉽게 할 수 있습니다. 오버레이는 이제 쉽게 말해서 색 위에 좀 더 밝게 합성하는 거고, 컬러 닷지는 약간 아까 더 하이라이트가 강하게 맺히는 거예요. 예를 들어 대충 이렇게만 하죠. 이렇게만 하고 이제 여기 빛이 생겼잖아요. 광원이 생겼으면 레이어를 올리시던가 그냥 해도 되고, 이 색에 맞는 거를 여기다가 이제 뿌려주시는 거예요. 뿌려주시면 되는 건데, 여기서 이제 그냥 그리셔도 되고, 그냥 그리셔도 되고, 그냥 이런 식으로 영향을 다 받는 거죠. 이 근처가, 이 사방이 영향을 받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그냥 그려주셔도 되고, 아니면은 아까 말했던 오버레이랑 일단 오버레이로 한번 해볼까요? 오버레이로 뭔가 살짝, 살짝 밝아지죠? 이 오버레이가 자연스럽습니다. 이게 그냥 브러쉬로 하는 거는 밑에 텍스처 이런 걸 다 죽이기 때문에 별론데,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추가를 해주고, 컬러 닷지는 이제 거기에 더 강한 느낌을 줄 때, 이렇게 지금 약간 노란 빛으로 오버레이를 했는데 약간 붉은 빛을 줘서 컬러 닷지를 해볼게요. 이런 식으로 하면은 빛이 추가가 되는 거죠. 이런 식으로 추가를 하고, 예를 들어 딴데, 중요한 거는 이 빛 색깔을 적용을 해 주셔야 돼요. 딴 데 뭐 이렇게, 딴 데 이런 빛이 생겼다. 빛이 예를 들어 여기 뭐 광원이 생겼다 하면 이거 똑같아요. 똑같이 오버레이로 이렇게 확산되는 느낌을 주시고, 컬러 닷지로 좀 더 선명한 느낌, 그거 뭐지? 좀 더 뭐랄까 하이라이트 같은 느낌을 줘야 된다 그러나 탁 이게 좀 더 채도가 팍 올라가면서 대비가 되죠. 이런 식으로 추가를 해주시면 되는데, 이거는 채색할 때 응용하셔도, 광원이 아니어도 응용하셔도 괜찮아요. 이런 식으로 하는데, 그리고 또 하나 이제 헷갈려 하시는 게, 광원이 또 뒤에서 때렸을 때를 많이 이제 연출 때문에 를 많이 하시죠. 많이 하시면은 그것도 똑같습니다. 예를 들어 노란색이 다 그리고 하시면 돼요. 다 그리고 처음에 그러니까 광원을 넣었을 때 처음부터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따면 되는 거잖아요. 역광 넣는 거. 역광 많이 하시죠. 역광에 너무 목숨 거는데 역광은 진짜 다 그리고 넣으셔도 돼요. 이거는 뭐 제가 중간에 역광이 아니라 주광이 원래부터 뒤에서 때려서 이렇게 한 건데, 역광이 있다고 하면은 그냥 역광을 나중에 넣어주시면 돼요. 뭐 이렇게 처음부터 고민하지 마시고 나중에 넣어주시고, 얘도 똑같이 오버레이나 칼라 닷지로 약간 효과를 더 주시면은 뭐 더 부분 부분 주시면은 선명 더 이게 이 면이 어떻게 꺾이냐에 따라서 빛이 넘어오는 부분이 있고 안 넘어오는 부분이 있거든요. 뭐 그런 거를 표현해 주시면 지울 때도 너무 많이 넘어갔다 하면 지워주시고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빛은 추가는 이렇게 하면 쉬워요. 오히려 이제 항상 얘기했지만 기본기인 첫 덩어리 잡는 게 힘들지 빛을 추가하는 건 어렵지가 않습니다. 어렵지가 않고, 그리고 이것만 하면은 너무 허접하니까 하나 더 팁을 알려드릴게요. 이거는 비싼 팁이니까 잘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이고, 이것도 광원을 만드는 걸 알려드릴게요. 지금은 광원을 그리는 거였고, 아예 이거는 만들어 놓으실 수가 있습니다. 이거를 응용하면은 되게 무궁무진한데 컬러 닷지의 사용법이라고 보시면 돼요. 일단 레이어를 하나 올리시고 블랙으로 깝니다. 블랙으로 깔았죠. 블랙 깔고 그 레이어의 모드를 노멀에서, 이거 레이어 모드 어떻게 바꾸시는지 다 알죠. 노멀에서 자, 여러 번 설명했는데 영상 모르시는 분들은 영상 말고 인터넷에 레이어 모드 쳐보시면 바로 나옵니다. 레이어 모드에서 그걸 컬러 닷지로 바꾸세요. 그러면 마법같이 없어지죠. 블랙이. 이 밑색에 따른 작용이기 때문에 컬러 닷지를 해놓고 블랙을 깔아버리면 무조건 아무 변화가 없는 상태로 변합니다. 그리고 여기서 이제 제가 빛을 하나 그려볼게요. 아무거나. 빛 색깔은 알아서 좋은 거 옐로우로 하겠습니다. 좋은 걸로 하시면 되는데, 예를 들어서 이렇게 칠하면 뭔가 이렇게 생겼죠? 너무 큰가? 그만큼 하겠습니다. 이게 재밌는 게 요거를 이렇게 옮기잖아요. 옮기면 거기에 맞는 이거 보이시나요? 영상에서? 좀 더 강하게 볼까? 좀 더 과장되게 빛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좀 너무 과장된가? 됐습니다. 조금 과장, 오버한 경향이 있긴 해요. 빛이 뭐가 움직이죠? 이렇게 움직이고 형광등 같은 게 빛이 움직이죠? 이렇게 광원을 세팅하시면 기가 막힙니다. 예를 들어 이걸 크기를 더 크게 해서 이건 좀 너무 그런가? 다시 컬러 다치 광원 크기를 이렇게 편집하셔도 되고 이런 식으로. 이미 그 덩어리를 잘 내셨다면은 이 광원을 그 방법으로 추가하시면 아주 쉽습니다. 모양도 지금 제가 동그라미 그렸으니까 이 전등 같은 요 모양이지, 동그라미로 안 그리고 뭐랄까 그 뭐 스팟 느낌으로 그리시다던가 그렇게 해도 되고, 모양은 자유자재로 할 수 있어요. 이런 식으로. 이거 되게 유용한 팁입니다. 그림 그릴 때. 지금 이게 영상에 잘 보이라고 제가 광원을 엄청 세게 넣었는데, 이런 광원도 좋지만 이거를 좀 투명도를 낮춰가지고 은은한 광원으로 쓰셔도 괜찮고, 여러 가지로 이거는 그림 그린 스킬이 아니라 포토샵 스킬이죠. 포토샵 스킬인데 여러 가지로 소양도가 많아요. 이거 아까 총에서 불 뿜는 거 있는데 그거 할 때 요 스킬 사용해도 괜찮습니다. 이건 완전히 그냥 스킬이에요. 그림과는 무관합니다. 제가 항상 마무리 할 때 포토샵 스킬 이런 거 쓰는 게 중요하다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. 포토샵 편집 전문 동영상들이 있어요. 유튜브에도 많고 채널들이 있는데 거기 가서 보시면 기막힌 꿀팁들이 많습니다. 문제는 그 꿀팁을 그림에 어떻게 응용하냐인데, 이거는 그 중에 하나죠. 한번 써보시면 괜찮을 거예요. 재밌어요. 되게 쉽고 재밌습니다. 빛이 느낌이 나죠. 밝은 빛도 되고 이런 식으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. 되셨으려나 모르겠네. 이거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다들 지금 잊혀졌을 것 같기도 하지만 <laughs> 아무튼 최대한 자주 하도록 노력하겠고, 지금 저도 상당 기간 나눔 했더라고요. 해가지고 사실 밑천이 거의 다 빠졌습니다. 빠졌으니까 질문 주시면, 그러니까 아이디어가 없어요. 뭘 가르쳐 드려야 되나 아이디어 없으니까 질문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 제가 아는 것만큼은 알려드리도록 노력할 테니까요. 그럼 감사합니다.